서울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대한민국 영토는 어디일까요? 비행기를 4번이나 타야 하고 작은 고무보트를 타고 40분을 더 이동해야 갈 수 있는 곳. 서울에서 17,240km 떨어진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해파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꿈나라입니다. 꿈나라. 자고 있습니다. 아주 세상 모르고 자고 있습니다. 저 배에 저기는 상처 같아요. 상처. 지금 웨델해표가 세상 모르고 자고 있습니다. 잠깐 눈 떠가지고 눈만 깜빡깜빡하더니 꿈인 줄 알고 다시 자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뒹굴뒹굴하고 있어요. 최초 공개합니다. 웨델해표의 숨소리. 뚜껑을 한쪽만 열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 후후. 후. 우와. 우와. 야.
You have million views.
야. 야, good. 야. 와, unbelievable. 와. <laughs> 제가 bye. 지금 폴란드 기지 대원들인데 거리가 엄청 먼데 지금 이걸 타고서는 어제 밤에 출발했답니다. 지금 또 바로 기지로 간다고. 와. 또 그 먼 거리를 또 간다고 합니다. 우와. 이제 F1 아닌데. 와, 역시. <laughs> Bye. Bye. 안녕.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네, 7월 이달의 대원은 양지훈 월동연구대장 김원준. 7월 이달의 대원 한 명 더 있습니다. 서준영 대원. 38차 월동연구대장 김원준.
오늘도 20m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마지막 피니시. 지금 진심이야. 지금 진웅이 지금 진심이야. 오! 오! 아이고! 진웅아 마지막 기회야.
이거 진짜 마지막이다.
오! 묻었어, 묻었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아 저거.
이게 어른들에 대한 예의야. 들어가 빨리 들어가. 한방도 내리고 있어. 여기 한 400~500m 밖에 안 되는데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아, 눈 내리는 기지 풍경. 제설 작업 금방 했는데 눈이 또 금방 쌓여요. 아, 지금 여기 보면 바닷물 색깔이 다르죠. 여기는 지금 크릴하고 이런 플랑크톤들이 떠밀려 와가지고 저 바깥쪽 바다하고 지금 색깔이 다르거든요. 근데 이쪽에 보면은 새떼들이 날아다니면서 지금 크릴을 지금 잡아먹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는 항상 새가 많이 보입니다. 아마 안 봐도 바닷가에 크릴 떼가 많이 밀려와 있을 거예요.
됐어. 와, 좀 잘 뺐다. 씨. 됐어, 됐어. 7점.
이거 봐. 이거 스텝.
9점.
그래서 와, 몇 점이야?
들어가십니다. 10점.
거의 끝났어. 와, 씨.
10원이가 70이었다.
아.
아.
오우.
있어.
오?
오.
이것도 있어.
야, 들어간다 이거.
이게 돼?
되나?
이것도 있어.
되네.
이게 돼?
야.
야, 진짜 사기당한다.
어마어마한 걸 노리고 지금.
와.
핑거 스텝으로.
그치! 됐어! 야!
야.
야! 사기당 공고! 아, 성공!
지금 일주일째 계속 기지는 몰아치고 있습니다. 여기가 길인데 쪼막각이 발자국이 다 있었는데 지금 30분 사이에 발자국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우와, 씨. 이쪽으로 됐다. 지금 기지 정전도 나고 지금 그냥 갑자기 CCTV가 나와가지고 통신하고 정비대원들 대원들이 나와서 지금 긴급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눈에 평소에 있던 아마 전선이나 이런 부분에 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스크린 골프장인데 아마 저쪽 외벽 쪽에 바깥 벽 쪽에 아마 전선이 누전되거나 그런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이거 또 뭐야 이거.
지원 인력 필요하면 연구만 다 부르고
아, 근데 이게 지원님이 보시다시피 이게 좁아가지고 이게 뭐 이게 넓었으면은 넓었으면 이게 다 남아서는 하는데 이거 씨.
끝내죠? 1회 우승팀.
네, 먼저 시작하기 앞서 한마디 해주시고.
전 우승팀이지만 오늘 저 이에 대해서는 좋은 성적이 안 날 것 같은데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좋은 성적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질러 많은데 안 먹어. 밑에 많은데?
못 봤어, 못 봤어.
아, 그렇네.
그러게.
아, 저번에 기지가 나오니까.
좋았다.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하고 코치 잡고 발성도
진현이 형 나도.
아, 그래도 피 많이 줘가지고 솔직히 불리하진 않았던 것 같아.
같이 갔으면 좋았는데.
힘이
아! 4분 컷, 4분 컷.
와, 투저그, 아, 투저그는
와, 이거 깼어. 도와줘.
와, dropship, 와, 미쳤다. 야, 진짜 역전각인데?
잘하네, 고준이 잘하네. 해롱해롱 잘하네.
지은이 너무 좋아한다. 어? 어?
아니, 누가 봐도 웃긴다 이건 지금.
지은아, 너 너무 좋아한다.
안 웃기잖아요. 안 웃겨요?
어? 어?
안 웃겨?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그랬어도 바로 안 아니면 S11? S는 되려나?
아무도 지지 안 쳤어. 지지 안 쳤어.
이거!
지지 안 쳤어, 지지 안 쳤어.
지지 안 쳤어.
발가락으로 누르다가 잘못 눌렀어.
야!
아, 1대1이야, 이거 몰라.
갑자기 변수가 그거 왜?
뭔지.
그거 왜 나가?
나 발가락.
그거 왜 나가?
야, 설마 진홍이한테 지겠어?
아, 끝났어요.
진홍아, 마지막 발가락으로 해, 발가락. 야, 너네 진짜.
그걸 왜 나가지지?
아이고 진짜.
17km 좀 그래.
아, 두 개씩이면 잘한 거야.
우승. 와.
형문은 웃는 게 아니야.
한 번씩 너네 학원에서 선생님이 너 태풍이 뭐 읽어보라고 하면서 영상 찍고 그러잖아. 아빠는 태풍이가 빵점 맞아도 상관없어. 괜찮아. 대신 아빠는 태풍이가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 말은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 말만 통하면 되는 거지. 예를 들어 I'm 11 years old 하는 게 맞지. 근데 I'm years old 11 해도 말만 통하면 돼. 부끄러워가지고 아예 그거조차 말 못하는 거 있잖아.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면 서로가 말이 안 되잖아. 그지? 그게 못하는 거지. 틀려도 상관없어. 뭐 빵점 맞으면 어때? 응? 빵점 맞아도 태풍이는 아빠랑 같이 유튜브 하면 되잖아. 근데 얼굴은 너만 격분하고 아빠는 빠뜨리나고 뭐냐 이게. 응? 아, 얼굴 좀 똑바로 대봐. 또 이 아빠 이 중요한 말하고 있는데 또 게임하고 있었지. 솔직히 말해. 솔직히 말해. 화면 똑바로 돌려 그러면. 솔직히 말해. 아빠가 지금 중요한 말하는데 너 게임 누르고 있었지. 솔직히 말해. 맞아 아니야? 어? 솔직히 말해. <laughs> 아이고, 아빠 이 중요한 말하고 있는데. 아이고, 이 똥강아지 진짜. 아이고. 알았어, 이제 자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놀아 이제. 아빠 끈다. 아직 남극에서 영유권을 주장할 순 없지만 17,240km 떨어진 지구 반대편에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코리아라 불리는 땅, 남극 세종과학기지입니다.